아니라는데?
혜진이는 긴박한 상황 아니야.
난 스나가 아니야.
나만 긴박해.
난 스나가 아니야. 이제 눕혀야 돼. 나이스.
하나 컷?
야, 이쪽, 야, 코스틱 쪽 스쿼드 거의 다 개딸피 만들어놨다, 얘네.
한 스쿼드 끝났고.
한놈 컷! 아, 씨발!
끝! 한 군데 어디야?
해줘.
뭐야, 하나 어디야?
코스틱 쪽이야, 코스틱 쪽이야, 코스틱 쪽.
해줘.
걔네 상태 많이 안 좋아.
아니야, 아니, 끝났는데?
해줘.
하나 어디야?
어? 얘,
저기 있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미안.
뒤에 불 켜고 오는데? 저 미친놈이냐?
뭐야, 미친놈이냐?
자, 이거 먹어라.
해줘.
자, 자.
Good.
<laughs> 쟤 뭐하냐?
얘 뭐야?
와.
<laughs>